안녕하세요. 황규선 사교댄스 네, 황규선입니다. 오늘은 그 제가 학원에서 가리키는 스텝 그 네 번째 시간을 갔었어요. 아, 파트너와 같이 시범 보이고 하나하나씩 스텝에 대한 설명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스텝은 오픈 터치인데요. 밀어주고 어깨 찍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이 단 지그재그. 하나, 둘, 셋, 넷. 콩콩짝, 콩짝, swivel, 콩짝. 커트하고 나서 cross swivel. 콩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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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콩짝, 콩짝이에요. 그 다음에 전면 크로스 콩, 짝짝, 콩, 짜자, 콩짝, 콩. 자, 하나하나 설명할게요. 오픈 터치 하실 때는 이렇게 당기셔야 돼. 자, 여성 여기 있으면은 이렇게 당겨야 되는데 여러분들 거의 다 이렇게 쳐버려요, 여자를. 그러면 안 돼요. 요 지금 중지하고 요 세 번째랑 어떻게 해야 되나? 세 번째, 네 번째 손가락 있죠. 요 손가락, 이게 라틴 손가락이거든요. 요걸로 만들어서 내려 밀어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그 다음에 이 홀드가 와서 똑바로 쓰셔야 됩니다. 뒤에서 한번 보실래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여성도 편하고 여러분도 편해요. 요 홀드 만드는 방법은 내 요 손바닥 가운데가 내 오른쪽 가슴 앞에, 이쪽은 사십오 도, 그리고 눈 옆에. 이건 왈츠 홀드예요. 근데 왈츠 홀드가 여성이 춤추기에 굉장히 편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고 또 멋있게 만들어 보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단 지그재그는 사이드 지그재그의 변화인데 여성을 여기다 놓고 가야 돼. 일로 가면 안 돼요. 오른손을 여성 일로 넘어오게 하면 안 돼요. 자, 하나, 둘, 셋, 넷, 콩콩짝, 콩짝 기다리고 자, 콩짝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여성이 일로 가게 되면 불편해져요. 자, 오른손을 못 쓰면은 이렇게 되면 이게 오른손이 빠져갖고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오른쪽 손으로 이쪽을 못 넘어오게 만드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콩콩짝, 콩짝 기다리고 콩짝, 콩짝, 콩콩짝, 콩짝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커트.
아니, 커트 아니고
아니, 커트는 상관없어요. 커트하고 cross swivel. 콩, 짝짝, 콩짝. 그럼 여성이 오른발 앞에 나와 있죠? 콩짝. 그 다음에 또 오른발 앞에 나와 있어요. 밀고 오른발 들어올 때 기다렸다가 콩짝, 콩콩짝, 콩짝. 전면 cross back도 다이아몬드 쓰리랑 똑같아요. 리드 없어요. 그냥 내 몸 방향으로 열한 시 봤다가 한 시 봤다가 정면으로 올라가면 되는 겁니다. 자, 콩, 짝짝, 콩, 짜자, 콩, 짝, 콩 이런 식으로. 지금 보여줬던 스텝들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여러분이 제가 베리에이션 하면서 보여준 스텝들이 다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순서만 틀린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왜 이걸 못하냐? 로타리에는 어떤 변화가 있고, 사이드에는 어떤 변화가 있고, 리버스에는 어떤 변화가 있고, 그 다음 백 스텝에는 어떤 변화가 있다는 원리를 아셔야 되는데, 그런 원리는 무시해버리고 무조건 발만 배우려고 하는 겁니다. 체중 이동도 안 하시고 후륜 구동도 안 하시기 때문에 춤이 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자꾸 동작을 배우는 것보다도 내가 몸 세우고 내가 홀드 만들고 이런 게 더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제가 몇 가지 동작만 보여드릴게요. 기본만 할 겁니다. 멋이 없으면은 안 보셔도 됐습니다. 꼭 굳이 멋있는 동작을 해서 멋있는 게 아니라 내가 홀드 깨끗이 하고 체중 이동만 잘해도 얼마든지 남들이 여러분을 부러워할 수 있는 춤을 만드는데, 홀드는 다 팔은 떨어지고 체중 이동은 하나도 안 하고 거꾸로 가고 이렇게 거꾸로 가고 이 상태에서 춤춰봤자 여러분 쳐다보고 부러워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자, 자, 제가 홀드 똑바로 하고 기본 동작만 합니다. 로타리 크로스만 합니다. 자, 사이드 지그재그만 합니다. 자, 리버스 합니다. 콩, 짝짝, 콩, 짝, 콩, 짝. 백 스텝 지그재그, 짝짝, 콩, 짜짝, 콩, 짝, 콩, 짝, 콩, 짝, 콩, 짝, 짝, 콩, 짝, 콩, 짝. 요렇게 홀드만 해서 해도 구태여 swivel, bounce 이런 거 안 해도 여러분들 멋있게 되는데, 팔 떨어지고 몸 떨어지고 고개 땅 보고 무릎 구부러지고 이렇게 춤춰봤고 스텝 배워봤자 여러분한테는 아무 도움도 되지 않습니다. 참조하셔갖고 어, 자꾸 이렇게 홀드 세우고 체중 이동 정확하게 하고 요거에다가 초점을 두시면 여러분 춤은 내일부터라도 많이 늘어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어, 제가 가리키는 댄싱퀸에서 가리키는 중급자 루틴 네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이용해 주셔서 고맙고요. 어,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고맙습니다.